아저씨, 왜 그러세요? 고마워요.
천징바이가 바람을 피웠어요. 이미 알고 있었잖아.
네. 언제였는데?
왜 저에게 말하지 않았어요? 넌 내 가장 친한 친구잖아.
실수! 그렇게 저에게 대하지 마세요. 당신을 위해 말하지 않은 것. 나를 위해서라고 제 남편이 바람을 퍼넣어요.
당신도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하고 다시 평생 함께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당신은 변호사잖아요. 이건 내가 변호사인지와 상관없어요. 당신은 천징바이의 외도를 알았고 그 다음은요. 당신은 졸업하자마자 천징바이와 결혼했고 일한 적도 없잖아. 호화로운 집에서 살고 운전기사가 차를 몰고 집안일은 도우미가 다 하잖아. 너 피부만 봐도 알 수 있잖아. 매년 피부관리비만 해도 천만 원이 넘게 돼. 지수, 이제 당신도 서른여섯이야. 이 집을 떠나면 천징바이 스스로 생계를 유지할 수 있나요? 당신이 무슨 자격으로 이혼하려고 해요? 이혼하더라도 결국 또 다른 부유한 남자를 찾아서 기다릴 거잖아. 다른 남자를 만나도 천징바이보다 나을 게 없을 거예요.
게다가 당신도 있잖아요. 고마워요.
당신이 저를 그렇게 생각하는 줄 몰랐어요. 저를 항상 무시해왔나요? 최고의 남편이 외도를 하고 가장 친한 친구라고 여겼던 사람은 사실 저를 무시해왔네요. 대학교 개강 첫날, 순수한 감정으로 졸업 후 당신은 제 관계를 이용해 천씨 회사에 들어가 점차 법무부 책임자가 되었죠. 당신이 말하는 저를 위한 것이 얼마나 진심인가요? 얼마나 많은 부분이 천징바이의 직원이기 때문인가요? 알려줘서 고마워요. 저는 천징바이와 이혼하기로 결심했어요.
좋아요.
남편의 외도를 발견하고 밤새 울었습니다. 십 년 넘게 사랑하며 산부부, 행복한 가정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웃음거리였어요. 여보, 오늘 회사에 데리러 왔어. 거기서 무슨 소리가 나요? 그 순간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대학교부터 결혼까지 우리는 아이도 있고 그는 사업도 성공했는데 주변 사람들은 제가 아름다움을 믿고 부잣집에 시집가서 천칭바위를 홀렸다고 말해요.
정말 웃기는 일이죠.
엄마, 슬퍼하지 마세요. 아빠가 잘못한 거니까 용서하지 않아도 돼요.
자, 엄마 괜찮으니까 학교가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말고 절대 내게 영향을 주지 않도록 해.
아저씨, 왜 그러세요? 고마워요.
천징바이가 바람을 피웠어요. 이미 알고 있었잖아요.
네. 언제였는데?
왜 저에게 말하지 않았어요? 넌 내 가장 친한 친구잖아.
실수! 그렇게 저에게 대하지 마세요. 당신을 위해 말하지 않은 것. 나를 위해서라고 제 남편이 바람을 펴놓아요.
당신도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하고 다시 평생 함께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당신은 변호사잖아요. 이건 내가 변호사인지와 상관없어요. 당신은 천징바이의 외도를 알았고 그 다음은요. 당신은 졸업하자마자 천징바이와 결혼했고 일한 적도 없잖아요. 호화로운 집에서 살고 운전기사가 차를 몰고 집안일은 도우미가 다 하잖아요. 너 피부만 봐도 알 수 있잖아. 매년 피부관리비만 해도 천만 원이 넘게 돼. 지수, 이제 당신도 서른여섯이야. 이 집을 떠나면 천징바이 스스로 생계를 유지할 수 있나요? 당신이 무슨 자격으로 이혼하려고 해요? 이혼하더라도 결국 또 다른 부유한 남자를 찾아서 기다릴 거잖아요. 다른 남자를 만나도 천징바이보다 나을 게 없을 거예요.
게다가 당신도 있잖아요. 고마워요.
당신이 저를 그렇게 생각하는 줄 몰랐어요. 저를 항상 무시해왔나요? 최고의 남편이 외도를 하고 가장 친한 친구라고 여겼던 사람은 사실 저를 무시해왔네요. 대학교 개강 첫날, 순수한 감정으로 졸업 후 당신은 제 관계를 이용해 천씨 회사에 들어가 점차 법무부 책임자가 되었죠. 당신이 말하는 저를 위한 것이 얼마나 진심인가요? 얼마나 많은 부분이 천징바이의 직원이기 때문인가요? 알려줘서 고마워요. 저는 천징바이와 이혼하기로 결심했어요.
좋아요.
아저씨, 이미 설명했잖아요. 그 여자와는 일시적인 호기심일 뿐이고 깊은 관계는 없었어요. 제 마음은 당신뿐이에요. 아직 화가 나 있다면 며칠 뒤에 파리에 가서 쇼핑을 하게 해줄게요. 아니면 다른 나라로 여행을 가도 돼요. 휴가를 보내는 것.
정칭바이, 난 지금 농담하는 게 아니에요. 이혼에 동의한다면 한 달 후에 민정국에서 보죠. 만약 동의하지 않는다면 이혼 소송을 하는 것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이혼 소송이 공개되어 회사에 영향을 미치더라도 제 문제는 아니에요.
평소엔 온화하게 웃던 당신이 오늘은 엄숙해 보이네요. 처음 보는 모습이에요.
저는 진지해요. 이혼할 거야. 당신이 더러워요.
예의 아줌마가 그렇게 조언했나요? 잊지 말아요. 우리는 결혼 전에 혼전 계약서를 썼어요. 설령 진짜로 이혼한다면 당신은 빈손으로 나가야 할 거예요. 너 잘 생각했어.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너는 돈 쓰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못했잖아. 나 진진바이를 떠나면 너는 너 자신도 부양할 수 없어.
잘 생각했어. 서명해.
한 달간의 냉각기.
그만해.
너는 잘 생각해보고 언제든 돌아와.
너는 돌아올 거야.
자, 아빠랑 엄마랑 합의 이혼했어.
괜찮아. 엄마, 이혼은 별거 아니야. 나 걱정하지 마.
미안해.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구천회소입니다. 귀하의 이력서를 받았습니다. 면접 보러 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엄마 가세요. 아빠가 운전사를 보내서 저를 데리러 오실 거예요.
이거 진부인 아니? 아, 아니구나. 진부인이라 부를 수 없네. 이혼했잖아. 띠양. 이 진진바이는 정말 무정해. 이혼하고도 이렇게 철저하게 굴다니. 충분한 재산을 안 주고 너가 나가서 일해서 먹고 살아야 하다니. 하.
로, 총 마음 아프시죠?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도 지 양을 잊지 못하고 있죠. 사람이 이혼하자마자 곧바로 옆에 두려고 하네. 잘 보살펴 줄 거죠? 아,
로린, 너 혼자 지 양을 독차지할 생각하지 마. 우리 몇 사람도 오랫동안 탐내고 있었으니까 미리 말해두는 거야. 지 양이 누구를 선택하든 다음 사람은 참을성 있게 기다려야 해. 너무 급하게 굴면 형제 간의 정을 해치게 될 거야.
지양, 우리 몇 명은 너를 오랫동안 흠모해 왔어. 오늘 너 한마디만 하면 우리는 너가 다시 편안한 나날을 보내게 해줄 수 있어. 절대 그 진총처럼 철저하게 굴지 않을 거야. 맞지? 하.
물론이지. 나중에 헤어지더라도 우리는 너에게 돈을 줄 거야. 그렇게 생각해. 무상하구나. 예전부터 이 업계의 남자들이 남녀 문제에 한계가 없다는 말을 들었어. 나는 진진바이가 그런 사람이 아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어. 이제 와서 그들의 본색을 내 눈으로 직접 봤어. 정말 역겨워서 한 마디도 더 하고 싶지 않아.
지 아저씨, 예전엔 진진바이가 있어서 그때는 그의 체면을 봐서 포기했어. 하, 하지만 이제는 나를 포기하게 할 사람은 아무도 없어. 너도 알다시피 나는 목적을 이루기 전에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야.
루총.
너는 이미 결혼했어. 나 루부인도 알아.
이게 뭐 어쨌다고. 내 여자들은 많아. 그녀가 언제 한 번이라도 간섭했나. 하, 지 아저씨, 더 이상 버티지 마. 나 아니면 다른 사람이야. 내가 이 얼굴을 들고 해성에서 안전하게 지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 하.
내가 보기에 루총을 이길 수 없을 것 같아. 이 루리는 정말 변태야. 변태 인간이 아니야.
너무 과하게 놀지는 마. 우리 손에 들어가면 재미없을 수 있으니까. 하하하하.
비켜. 너희들 이거 불법 감금이야. 경찰에 신고할 거야.
루 선생.
우산이 없으신 것 같아서 저희 딸과 같이 쓰면 될 것 같아요.
아저씨.
후 아저씨, 지 아주머니. 다이이는 제 가장 친한 친구예요. 이분이 그녀의 엄마예요.
지 아저씨. 헐, 정이 고마워. 가자.
어, 후 선생님, 저를 데리러 오신 건가요? 이 사람들 탓이에요. 그들이 저를 괴롭혀서 이렇게 오랜 시간을 지체하게 했어요. 당신이 그들에게 말 좀 해줘요.
후 사장님과 지 아가씨가 아는 사이인가요?
어떻게 생각해요?
가자.
인수 문제. 다음에 다시 얘기해요.
일 끝났다.
후 선생님, 오늘 일 정말 감사했어요. 저도 어쩔 수 없이 당신을 이용해 막아보려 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의 일상생활을 방해하지 않을 거예요. 오늘 일은 마음에 새길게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꼭 보답할게요.
제 아가씨를 배웅해주세요.
아, 괜찮아요. 제가 할 수 있어요.
위층 사람들이 아직 보고 있어요.
여기까지만 하죠. 후 선생님.
아니, 이봐, 너처럼 남 도와주는 걸 좋아하는 줄은 몰랐네.
그분은 융수 친구의 어머니예요.
그 신분 외에도 그녀는 천씨그룹 천청백의 부인이에요. 이 여자는 하이청에서 유명한 미인인데 이상하네요. 위치상으로는 천경백의 부인인 그녀에게 루시성을 가진 사람들이 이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
후 정의는 하이청의 오래된 가문인 후씨 집안 출신으로 그의 조상은 홍딩 상인이었어요. 정의는 대학교 졸업 후 그룹에 들어가서 밑바닥부터 한 단계씩 올라가 높은 자리에 올랐어요. 몇 년에 걸쳐 시의 이사회를 대대적으로 정리했어요. 그의 강력한 수완은 누구나 그를 언급할 때도 쉽게 말하지 못하게 했어요. 심지어 당시 천금백조차도 정의를 숭배하고 두려워한다고 했어요. 정의의 신분이 일시적으로 그들을 억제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제가 후 정의의 세력을 빌려 일시적으로 루린 일행을 물리쳤는데 이게 후 부인 귀에 들어가면 오해가 생기지 않을까요?
엄마, 내일 주말에 엄마랑 같이 보내고 싶어요.
아, 역 아저씨 집에 운전사가 오늘 아직 안 와서 제가 그와 같이 돌아왔어요. 운전사를 우리 집으로 불러 그를 데리러 오게 하세요.
괜찮아요. 빨리 앉으세요. 자이, 너 정말 잘했어. 친구를 버리지 않았네.
고마워요. 아주머니, 점점 더 예뻐지시네요.
아, 제 엄마 아빠는 이혼했어요. 절차를 밟고 있어요. 엄마가 나와 살고 있어요. 여기가 작다고 싫어하지 마세요.
왜 그러겠어요? 여기가 정말 아늑해요. 자이, 너 정말 예쁘고 미적 감각도 정말 뛰어나. 그리고 자이가 말하길 엄마가 요리한 음식은 정말 정말 맛있어서 오성급 요리사가 한 것보다 더 맛있대요.
그럼 오늘 밤 내가 요리해서 아주머니의 솜씨가 어떤지 맛보게 해줄게요.
정말 맛있어요.
와우.
내가 말했잖아. 우리 엄마 요리 정말 맛있다고. 이것뿐만 아니라 디저트와 작은 간식들도 더 맛있어.
지 아주머니, 당신은 완전히 식당을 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매일 방문할게요.
응원해줘서 고마워요. 그런데 저는 이 분야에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이 십여 년간 여러 요리 체계를 배웠고 이제는 생존 방법이 되었어요.
엄마, 난 엄마를 응원해. 그때가 되면 내가 아는 모든 사람들한테 엄마한테 관심 쏟으라고 할게.
자이, 나중에 우리 집에 일이 생기면 우리 집에 와서 요리 좀 해줄 수 있어. 주문을 받을 수 있고 나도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어. 그때 더 홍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요. 먼저 감사할게요. 하지만 그때는 먼저 집안 어른들과 얘기해요. 벌써 너는 너희 삼촌과 숙모랑 같이 사니?
숙모, 저는 숙모가 없어요. 강 아줌마, 우리 삼촌은 결혼도 안 했고 완전 혼자 사는 노총각이에요.
이제 적어도 오해는 없겠네요. 말 그만하고 빨리 밥 먹어.
삼촌, 이렇게 바쁜 분이 직접 저를 데리러 오시다니 정말 영광이에요. 가이, 이분이 제 삼촌이에요. 삼촌, 이분은 제 친구 가이의 엄마세요. 제 아줌마 전에 본 적 있죠?
본 적 있어. 아, 왜 삼촌? 먼저 자세. 시간 되면 아줌마 집에 놀러와. 언제든 환영이야.
좋아요. 아줌마 안녕히 계세요.
잘 가.
맞아.
방금 퇴근한 거야? 삼촌, 솔직히 말해서 삼촌은 일 중독자예요. 이렇게 나이 들었는데도 결혼 안 하고 얼마나 재미없게 사세요. 삼촌, 사실 이렇게 사는 것도 괜찮아요. 결혼 안 하고 혼자 사는 게 좋아요. 지 아줌마처럼요. 그녀도 이제 다시 싱글이 되었고 혼자 잘 지내고 있어요.
혼자서요.
맞아요. 근데 가이가 말하길 그들은 아직 절차를 밟고 있고 이혼 증명서는 아직 받지 않았대요. 그래서 여기로 이사 와서 혼자 살고 있는 거예요. 가이는 정말 예쁘고 솜씨도 좋아서 우리 집 고용한 셰프보다 나아요. 가이는 아직 일을 찾고 있어요. 하지만 그녀는 먼저 콘텐츠 크리에이터를 하고 싶어 하고 개인 요리도 할 계획이에요. 저는 앞으로 지 아줌마를 꼭 지원할 거예요. 삼촌, 우리 집에 요즘 행사 같은 거 없어요. 아줌마를 집에 초대해서 먼저 분위기 좀 띄워드려요. 삼촌은 낯선 사람이 집에 오는 걸 싫어해서 아마 동의하지 않을 거예요.
어, 자기가 잘 그린 그림 하나 있지 않니? 친구들을 초대해서 감상하게 할 수 있잖아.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럼 다음 주, 이번 주말에 가능해요. 이렇게 급해요? 사실 그렇게 급하지 않아요. 지 아줌마는 아직 일자리 찾고 있고 시장 개척도 필요하죠. 그럼 내일 지 아줌마께 말씀드리고 모레 우리 집에 초대할게요. 이번 기회에 시도해보는 거죠.
민수건은 조금 미뤄야겠어요. 자, 아가씨 이쪽으로 오세요. 저 먼저 들어갈게요.
푸씨 안녕하세요.
푸 삼촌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어, 편히 계세요.
운동하러 간다고 하지 않았어요.
삼촌, 오늘 왜 출근 안 해요?
오늘은 주말이잖아.
왜 예전에는 주말에 쉬지 않았어요? 이제 나이가 적지 않다는 걸 알겠죠? 몸이 예전 같지 않죠.
눈도 잘 안 보이는 것 같네요.
뭐라고요? 틀린 말 아니잖아요. 이제 곧 사십인데 나이도 적지 않고 몸도 안 좋을 거예요.
하지만 삼촌은 항상 운동해서 젊어 보여요.
누가 알아요? 겉으로만 강하고 속은 약한 걸 수도 있죠. 맞아. 가이가 벌써 아침 준비해놨을 거예요. 아, 이모, 나 좀 꼬집어봐요. 꿈꾸는 거 아니에요. 삼촌이 아침을 먹고 있어요.
그냥 아침 먹는 것뿐이야. 너는 몰라. 우리 삼촌은 항상 샌드위치랑 우유만 먹었어.
벌써, 벌써야. 가이가 너가 내가 만든 샤오마이를 좋아한다고 해서 몇 개 가져왔어. 샌드위치도 좀 만들고 백합고축도 끓였으니 좀 먹어봐.
아이가 만든 건 뭐든지 다 좋아해요.
인가 봐.
벌써 삼촌, 너희 집 요리사가 정말 솜씨가 좋네. 게다가 요리 모양도 신선해 보여. 너희 삼촌이 어디서 고용한 셰프야?
확실히 연화차도 이렇게 맛있네요. 집에 있는 요리사가 아니고 이번 모임을 위해 특별히 초대한 훌륭한 요리사가 직접 요리를 했어요. 그는 혁신에 능하고 요리 종류도 다양해서 보는 것도 즐겁습니다. 맛도 아주 좋아서 나중에 필요하면 그를 초대하세요.
러슈가 그렇게 추천하니 그를 한번 만나봐야겠네요. 마침 다음 주에 우리 집에 일이 있는데 괜찮다면 그를 초대하고 싶어요.
좋아요.
와, 정말 아름답네요.
어, 자이 저 사람 내 엄마 아니야? 왜 요리사로 왔어?
맞아, 우리 엄마야.
농담하지 마. 그녀가 요리사로 왔다고?
그가 맞게 말했어. 시시 학생. 나는 지금 창업을 해서 내 계정에 요리 팁과 영상을 올리고 방문 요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 필요하면 언제든지 나를 찾아줘.
그럼 연락처 추가할게.
음, 맞다. 자이 오늘 그냥 여기서 자고 가. 저녁에 여기서 지내자. 나랑 자이가 같이 학교 갈 거야.
아니야, 외슈 자이만 여기 두고 나는 잠시 후에 돌아가야 해.
이모 가지 마세요. 자이가 항상 이모랑 같이 자는 게 편하다고 해서 저도 이모랑 같이 자고 싶어요. 안심하세요. 우리 삼촌은 이미 외출했어요. 이 시간에 나가는 건 분명히 약속이 있어서 늦게나 돌아올 거예요. 이모.
알겠어.
정말 좋네요. 이모. 제가 예전부터 자이를 제일 부러워했던 이유는 어릴 때부터 엄마가 함께 있어서예요.
우리는 좋은 자매니까. 이제 우리 엄마가 내 엄마야.
이혼을 내가 결단했지만 매일 밤마다 나는 여전히 자기 의심에 빠져 왜 천칭바이가 외도를 했을까? 그들이 말한 것처럼 정말로 나는 돈 쓰는 것밖에 모르나? 천칭바이만 믿고 아무것도 못하는 건가? 정말로 나는 이 얼굴 말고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건가?